내가 이거는 좀 오래 볼 것 같아. 여러분들하고도 이야기도 하고 싶은데 멤버십으로 가입을 <laughs> 해야지만 채팅창에 글을 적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도 멤버십으로 가입을 안 하니까 그냥 혼자만 이야기를 할게요. 여기 경찰이야. 경찰. 경찰이 윤 어게인 그러면서 게시글을 멸공! 댓글을 단 경찰관이 징계 의결 이렇게 나와. 하, 적응이 안 돼 진짜. 예. 응? 적응이 안 된다고. 문제가 진짜 심각하다 우리나라. 경기일보야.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내용의 사회 관계망 서비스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고 멸공이란 그러니까 멸공이라는 댓글을 단 현지 경찰에게 징계가 의결됐다 그래요. 왜? 어? 왜? 난 좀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에요. 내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은 채팅창 내가 풀어놨으니까 한번 적어봐 줄래요? 각자의 의견들을. 저게 왜 저 사람이 징계를 받아야 되는 거야? 응? 왜 징계를 해야 되는데? 굿모닝이에요. 아리가또님. 얼마나 글을 적고 싶었을까? 그 8,990원 아깝죠. 그래. <laughs> 멤버십을 구독 안 하고 번개로 하면은 그냥 적을 수 있는데 굳이 <laughs> 그러면서 기다리고 있었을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좋아요. <laughs> 아니 봐봐. 2일 경기일보 취재를 종합하며 경기 남부경찰청은 이날 오후 2시 경찰관 보통징계위원회를 열고 품위유지 의무다. 품위유지 의무 위반이야. 이야, 옛날에는 저러면은 진짜 어떻게 품위유지 의무 위반으로 해가지고는 들어갈 수가 있냐고. 그러면은 국회의원들은 그렇게 페이스북에 글 적고 SNS, 페이스북에 글 적고 나와가지고 유튜브 하고 하는 그런 국회의원들은 품위 추락 아니야? 그럼 몇 번이나 깜빵도 가야 되겠다. 그렇지 않아요? 나 진짜 <laughs> 적응 안 돼 죽겠어. 응?
봉둠에 나 공부 많이 했음. 그렇지만 종북 공부는 하기 싫음. 오케이? 삭제, delete. 또 계속 쭉 읽어보면은 A 경감은 아, 내가 A 경감이 있으면 토닥토닥 안아줬을 거야. 아, 진짜. 7월 21일 SNS에 올라온 윤 전 대통령 우리가 지킨다. XS구치소 철학팀 윤 어게인 게시글에 스파이와 멸공이란 댓글을 다는 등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유지 의무를 위반했다. 경찰은 자기 생각 없어. 의원도 좌파 우파가 나눠지는데 그렇잖아. 저거는 사회주의 냄새가 펄펄 나지 않아요? 저거는 중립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 저런 거는 사회주의 냄새가 펄펄 나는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회주의 나라에 안 살아봤기 때문에 몰라. 나는 몇 년 살아봤어? 7년. 저거는 사회주의 냄새가 펄펄 나는 거라고. 아니면은 경찰관들한테 멸공, 반공 뭐 이런데 SNS에 뭘 적거나 아니면은 보는 건 상관이 없지만 적거나 그런 건 하지 말라라고 공고화를 시키든지, 그리고 의원들도 SNS 활동을 하지 말든지. 의원들은 버젓이 페이스북에 뭐 같이 글을 올리고 유튜브로 또 뭐 같이 방송하고 그러면서 왜 경찰은 안 되는데? 나 진짜 납득이 안 가는 거야. 저거는 사회주의 냄새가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펄펄펄펄 나는 거라고. 더불어민주당이 내로남불로밖에 안 보여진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경찰도 누가 다 참여를 한다. 더불어민주당. 멸공 그러지 말고 빨갱이, 환영, 파이팅 이렇게 적어봐봐. 그러면은 예, good, nice 아마 그럴 거야. 그렇지 않을까? 응? <laughs> 아, 진짜 적응 안 돼. 그러면 우리 통일하는 거야? 전부 다 그러면 김정은이가 그때부터 어야봉이야? <laughs> 내가 맨날 그러잖아. 자고 일어났는데 20년 뒤에 저 사람이 <laughs> 김정은하고 좀 닮은 것 같네. 이렇게 되는 거. 진짜 그렇게 될 수도 있다니까. 아, 정말 나는 저렇게 serious한 종북주의자 진짜 짜증나. 삭제. 그렇지. 내 방에서 멸공 외쳐야 되는 거야. 응? 내가 저걸 보고는 내가 너무너무 깜짝 놀래가지고는 진짜. 경찰은 A 경감이 유사한 내용의 댓글을 수차례 작성해가지고는 경찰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여러 차례 어겼으며 그런다.
그러면은 뭐 아무튼 난 저거는 아니라고 봐. 왜냐면은 저건 저 경찰을 감시를 했다라는 거잖아. 그 말도 되잖아. 자기가 적었는데 어떻게 알겠어? 그 경찰이 뭐 자기가 자기 이름 걸고 뭘 하겠어? 이름을 걸고 했다 하더라도 동명이인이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누가 저 경찰을 어떻게 감시를 하고 있었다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감시 사회인 거야. 감시 사회야. 응? 마마니 니 대출 받았어 안 받았어? 나는 안 받았어. 그래 알겠어. Good. 이렇게 되는 거라고. 감시 사회야 우리는. 정말. 그런데 집 살 때 대출 받아서 사고 싶지. 근데 대출이 안 나와. 어쩌면 좋아. 응? 그러니까 뭐 바젤인지 뭔지 뭐식인지 별로라니까. 좀 해주면 되지. 몇 프로로? 2.8%로. 원금하고 이자하고 같이 갚는 걸로. 윤석열 석방을 외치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고수를 하고, 그러고는 이번에 계엄해 있는 거는 대한민국에 있는 종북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사회주의로 바꾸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냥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고수를 하다 보니까 그런 종북주의 세력들을 척결을 하려고 그랬는데 척결을 못한 거지. 왜? 국회의원들 너무 많으니까. 양경숙 그런 사람들도 다 과거에 이거야. 유신 때 시위했던 그 애들 은근 보수야. 유신이란 단어를 찾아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찾냐면은 유신이란 단어를 찾아보고 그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생각을 해. 그리고 유신 정권 쳐봐봐. 박정희 때. 그리고 유신 헌법을 쳐봐요. 그러면은 좌파 애들이 맞는지 틀렸는지 알 수가 있다고. 그 애들은 그냥 대한민국 자체가 발전하는 게 있어가지고는 싫어하는 애들인지 아니면은 북한 세력인지 뭐 등등 본인들 알아서 판단하셔요. 이제는 대통령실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는 북한 소식도 한번 보고. 대통령실.
유엔 총회 데뷔 앞둔 이 대통령 그러네. 트럼프와 한 달 만에 재회 주목 그래요. 서울경제다. 서울경제는 좌파 성향이 조금 비춰지는 신문 같아. 그래가지고는 약간 오버로 해가지고는 적어 놓은 것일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일단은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뉴스인지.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달 미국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에 참석해 기조연설에 나선다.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처음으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의장 자격으로 와우 공개 토의도 주재한다 그래요. 지난달 도널드, 그래 봐봐, 영어를 할 줄 알면 얼마나 좋아. 진작에 좀 해놓지. 아유 정말. 그렇지 않아요? 진작에 영어를 좀 해놨으면은 저 가가지고는 그냥 샥 했으면 얼마나 좋아. 이재명 씨가 머리가 나쁘지 않아. 머리가 좋아. 그리고는 순간 위트도 있고 순발력도 있고 재치도 있고. 그래가지고는 머리가 있으니까 공부 조금 하면은 저기 가가지고도 쫙 할 수도 있었을 건데. 아깝네. 가서 연설할 거 지금부터 계속 막 달달달달 외우라 그러면 되지. 특 A급 뭐 외국인 탁 붙여가지고는. 그렇지 않나? 브리핑할 내용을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는 밤낮으로 메모리를 했습니다 하면서. 성의잖아. 또 읽어보면은 지난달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정상회담에 이어가지고 이 대통령의 두 번째 미국 방문으로 한 달 만에 이루어지는 한미 정상 간 재회에 관심이 쏠린다 그래요. 이달 23일부터 미국 뉴욕에서 개최되는 제80차 유엔 총회 고위급 회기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래요. 여기. 유엔 총회 고위급 회기는 매년 9월 셋째 주 화요일부터 해가지고는 일주일간 열린다 그래요. 와, 그러면 일주일 동안 미국에 있는 거야? 돈 얼마 쓰고 오는지 봐야지. 여러분 잘 챙기셔요. 돈을 얼마 쓰는지. 경비. <laughs> 저기 야당에서 매의 눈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아휴, 윤석열 대통령 석방을 시켜주세요. 윤석열 전 대통령 석방. 윤석열 전 대통령 석방. 석방을 외칩시다. 석방. 나 윤석열 석방 이거 외치고 난 다음에 구독자가 6,000명 나왔더라. 2만 명이 넘어야 되는데 뭐 2만 명이든 1만 명이든 뭐 동영상 올려놓으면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 별 개의치는 않지만은 거의 6,000명 나왔더라. 윤석열 석방 이거 하고는.
또 그래도 그에 반해 윤석열 석방을 외치는 그러니까 지지자들이 더 많이 구독을 하게 된 거지. 그렇게 따지면은 나간 사람하고 들어온 사람하고 비교해 보면은 두 배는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뭐 윤석열 석방을 외친다라는 거예요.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고수하고 그 다음번에 북한에 달러를 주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렇잖아. 달러 주는 그게 달러 줘가지고 평화를 유지하는 그게 진정한 평화라고 생각을 하세요. 차라리 북한이 많이 힘드니까 좀 도와줍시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북한도 우리를 쳐들어오지 않고 무기를 생산한다 그러면 서로 협력을 하고 막 이런 마인드로 가는 거, 그거는 몰라. 그런데 우리 몰래 달러를 주고 그 다음번에 거기는 무기 생산을 하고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생각을 했을 때 어떻게 생각이 들겠어요? 우리를 쳐들어오기 위해 가지고는 총알을 만드는 데 있어 가지고 일조를 한 걸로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그러면 누가 이적 행위를 한 걸로 보여요? 더불어민주당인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해가지고는 계엄을 한 거야. 시민을 향해 가지고 계엄을 한 게 아니고 시민을 향해 가지고 계엄을 했다면 시가로 향했겠지. 국회로 들어갔잖아. 국회에 있는 종북주의자들을 척결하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근데 지금 뭐 그런 종북주의자들이 전부 다 뭐 본인들 잘못했는 걸 생각 안 하고 국민들한테 사과할 생각을 해야 되지. 자기네들 거기 떡하니 앉아 있는 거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오히려 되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모함하고 그거는 아니라고 봐. 어거지로 박근혜 전 대통령도 감옥에 넣고 그러면은 자식의 자식까지도 안 돼. 사람 모함하고 그러면.